우리 부서를 위하여! 위하여!
술은 소맥이죠.
아, 그럼 맛있게 한번 말아봐 오늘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고생 많이 했는데.
잠깐! 폭탄주는 싫어요. 술은 섞지 말고 한 가지 종류로만.
자, 수고했어. 내 잔 한 잔 받지?
넵.
음, 그래. 자, 요새 뭐 어려운 거 있어?
없습니다.
음, 그래. 열심히 하고. 음.
잠깐! 허튼 수작 부리지 마세요. 술잔 돌리기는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서 온 일본 잔재예요. 술잔은 하나씩, 자기 술잔에. 허튼 수작 청산하면 당신도 애국지사.
오늘 한번 달려볼까?
잠깐! 지나친 음주는 위험해요. 아홉 시까지만 마시고 이 차는 각자의 집으로. 모두가 기분 좋은 회식을 위해 건전한 회식 문화를 지켜주세요.